가족끼리 첫 캠핑을 갑니다. 자, 그럼 같이 가볼게요. 여러분, 여기는 지금 완전 오지에 들어왔습니다. 핸드폰도 안 터지고요. 여기 한국의 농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와. 저희가 지낼 곳이 저 산입니다. 네, 도착한 제 캠핑 사이트입니다. 우리는 굉장히 경치가 좋은 산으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캠핑 사이트구나. 자, 저희는 여기서 캠핑을 할 거고요. 하민아, 일로와. 자, 이제 텐트를 상을 펴보자.
우리 집 들어가기 전에 모든 걸 다 털고 들어가야 되겠는데?
어.
집이 동물농장이 되겠어요.
나 이번에 세일할 때 산 의자. 구독 한 칠만 원 아꼈어.
텐트는 언제 쳐요?
이거 텐트는 따로 설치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요. 원터치 일걸요 아마? 어디 보자. 가장 중요한 거는 요거겠죠? 이제 텐트 문치입니다. 아주 쉽죠?
어, 우리 텐트 좋다. 나 아저씨가 준 토마토. 여기 토마토 많대요. 다 따먹어.
자, 이제 라면을 끓여 보겠습니다. 자, 와, 라면이 불글불글 끓고 있어요. 자, 여기가 우리가 캠핑 텐트 침대입니다. 쭈쭈쭈쭈. 저기 샤워장도 있대. 우리 하민이는 아주 잘 먹고 계시군요.
뭐
여기도 캠핑 사이트인가봐.
여기는 그 강주인가?
오, 우리 경치는 좋다. 동물농장이네, 동물농장.
화장실 동물원이야 설명서
여기, 여기 화장실 있고.
오,
내려와. 아이고, 잘 뛰어노네, 우리 아들. 하민이하고 아빠가 간다. 입구부터가 심상치 않군. 거미줄이 막고 있다니.
고기 먼저 볼까?
아니 무슨 근데 거미 어디서 이제 가야지.
하민아, 이리 와.
없어. 어디 왕거미줄이 있다 그래. 자, 갔다 와. 자, 무기. 거미 나면 골 때려. 일로와. 아빠랑 저기 가자. 내려막길은 조심. 옳지. 일로와. 잔디밭이 더 좋아. 일로 잔디 일로와. 정하민. 진짜 한국에 그냥 계곡, 그냥 계곡이 온 것 같아. 진짜 하민이만 좀만 더 컸어도 진짜 저기서 물놀이 했다. 아니 근데 이만큼 큰 것도 참 그다. <laughs> 잘 뛰어노는 것 봐. 아빠 달리기 할까? 누가 먼저 뛰어나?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우리 하민이 빠른데. 도망간다. 저건 캥거루인 것 같은데? 나 쳐다보는 것 봐. 안녕. 걔도 날 쳐다보고 있어. 소 아저씨 안녕. 우리한테 오는데? 와, 소 뛰는 거 처음 봐.
하민아, 엄마한테 엄마 뽀뽀.
안아주세요. 아빠 안아주세요. 아이고, 이뻐라. 음. <laughs> 엄마한테 가세요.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가. 자, 하나, 둘, 셋. 엄마한테 갔어요. 엄마한테 갔어요. 자, 이제 바베큐 준비를 해봅시다. 또 오늘 바베큐에 쓸 숯불. 오늘 좀 저렴하죠? 나무도 아주 잘 말랐습니다. 나무를 몇 개 넣을까? 일단 한 세 개 정도 나무들을, 이거 파이어 블럭이라는 건데 이게 그 굉장히 잘 타는 연료입니다. 나무가 아주 잘 탑니다. 지금 벌써 불이 붙었어요. 양심하고 자야 돼. 와, 맛있겠다.
강한 것만이 살아남는다. 갤로퍼.